이 사람의 그 상처와 이 보복심은 사단이 주는 겁니다. 내가 손해를 보고 상처를 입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어떻게 해서든지 보복하려고 하는 이 악이 사단이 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성도들은 절대 그런 일이 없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도들끼리, 부부끼리, 가족끼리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것은 비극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악의는 죄악이다. 보복심, 원수 갚는 마음, 성경에 뭐라? 죄의 악, 그렇게 말합니다. 아무리 내가 피해를 당하고 상처를 당했다 할지라도 악의를 가져서는 안 됩니다. 성경에 하죠. 원수를 갚지 말라. 이것은 죄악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분노와 악의로 분별 없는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 내 자신에게 한번 적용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부부가 됐든 가족끼리 됐든 성도들끼리 또 친한 사람들 관계를 보면 사소한 문제로 서로 싸워서 악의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상대방에 대해서 단점은 하나도 안 보이고 보복심만 생기게 돼요. 내 사랑하는 자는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친노시 맡기라. 20절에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하나님 방법이에요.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의 그 머리 위에 쌓아놓으리라. 나를 힘들게 하고 고통을 주는 사람을 감동시켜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러니까 원수가 주리면 마시고 목마르면 마시게 하라. 이렇게. 무슨 말이에요? 원수를 불쌍히 여기고 원수를 도와주라. 그러니까 원수를 이거 먹을 것이 없을 때 먹을 걸 주고 마실 것이 없을 때 마실 것을 주는 것이 원수 갚는 거야. 그러니까 세상 사람이 원수 갚는 것과 그리스도인이 원수 갚는 게 달라. 원수 갚는 건 누구에게 맡겨라? 그 다음에 원수가 주리거든 먹을 거 주고 목마르거든 뭘 줘라? 마실 것을. 이게 원수 갚는 방법이에요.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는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했으면 그 방법대로 그걸 해야지. 원수를 누가 갚지 말고? 내가 갚지 말고. 누구에게 맡겨? 하나님께. 원수가 주리면 뭘 주고? 먹을 걸 주고, 목마르거든 마실 걸 주라. 그럼 그 원수를 하나님이 가장 나에게 필요한 사람으로 딱 변화시켜 주겠다는 거지. 우리 인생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또 많은 사람을 통해서 상처를 주고받습니까? 근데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갚아주셔서 그런 거예요. 만약 우리가 갚으려고 분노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면 병 걸려서 이미 죽었을 겁니다. 베드로전서 3장 9절 이렇게 말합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함이라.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함이라. 우리 주변에 악한 사람들이 있어 그 사람에게 축복을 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주변에 그런 사람을 뒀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 주변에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복의 통로야. 복도 주시고 상급도 주시는데, 그래서 누가복음 6장 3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6장 32절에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칭찬을 받을 것이 무엇이뇨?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를 선대하면 칭찬을 받을 것이요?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랑에만 빌리면 칭찬을 받을 것이 무엇이뇨? 죄인들도 똑같다는 거야. 35절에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빌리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로우시니라. 자, 보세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뭐 한다는 거예요? 인자하신 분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를 힘들게 한 그 사람은 악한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인자를 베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건 오산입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은혜를 모르는 불신자나 은혜를 알고 있는 성도들이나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일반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백성이니까 나에게만 내 편만 들어주고 불신자는 악하니까 하나님께서 편들어주지 않고 나를 대신해서 원수 갚아줄 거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동일하게 임합니다. 이게 일반 은총이 특별 은총이야 천국에 가는 것이지만, 그러면 이렇게 말합니다. 36절에 너희 아버지의 자비하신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부부끼리, 가족끼리, 형제끼리 힘든 일 있으면 하나님께 맡기세요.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사람 관계 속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하냐? 죄인이기 때문에 화날 수 있다. 화 안 난다는 게 사람이냐? 죄인인지 왜 화를 내지 않겠냐? 근데 그 화내는 거 있지, 분하는 거 내일까지 가지 말고 오늘날에 끝내라, 그렇게 말해. 왜냐하면 오늘이 딱 넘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사람과의 관계 오늘 문제 오늘 해결 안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악독과 악의가 딱 생기게 만들어서 오늘 풀지 않으면 내일 모레 딱 갖다 나중에 가정이 깨지게 되고 이혼하게 되고 관계 다 깨져버리게 되고 억울하고 섭섭하고 누가 나에게 힘들고 상처를 줬으면 그날로 해결해야 돼. 쌓이는 순간 사단이 틈을 탁 타서 그 사람 딱 지배해서 신앙생활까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릴 수 있어요. 보복심 해결하는 방법, 누구한테 맡겨? 하나님께.